비
빅.
크로스.
<clears throat>
형, 왜 이번에 또 안 해?
어? 내 맵이야. 변덕이야 이게.
변덕이야? 이런 변태가.
어. 어, 뭐요?
<laughs> 자, 여러분들 이번에 해볼 거는 뭐 이번에 우리가 비비, 비빅피스라고 막 부르고 시, 부르기 시작했는데 뭐 원피스 전쟁입니다.
어.
뭐 비빅피스라고 해도 되고. 어쨌 이번에 빅민 형이 제 연승을 끊었어요.
빼빼빼스! 연승이니?
구 연승을 끊어가지고 지금 십 승 칠 패. 예. 빅민 형이 빅민 형이 스킨 바꾸고 나서 강해졌는데 아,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
내 새로운 스킨의 무서움을 보여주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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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자, 일단은 여러분들, 자, 여기 보시면 맵이 있고요. 어, 야간투시랑 포화랑 신속은 다 받아져 있네요. 여기 신속 있어요, 형, 여기.
핫, 핫, 핫. 어, 그러네.
어, 신속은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맵이 넓나?
신속도 주네.
어쨌든 어, 뭐 가보면 되겠죠. 자, 열매 뽑기 일단 가죠. 슥. 어, 왔다.
오케이.
Hi. 어, 어.
뭐야, 왜 돌아왔어?
뭐야, 열매 뽑기.
뭐야? 뭐야?
Hi. 어? 어, 왔다, 왔다. 어, 어?
아, 이거 움직일 때 조심해야 돼. 딱 봐도. 이럴 줄 알았어. 바로, 바로 옆에 저거 있네. 발판.
아, 아, 그렇구나. 아, 이거 물이 뭔가 이상하다 했어. 나 열매 뽑기 잘못된 줄 알았어.
<laughs>
자, 일단 볼까, 여기?
오케이.
어, 장비는 일단 여러분들 장비 챙기십시다.
생기고.
슥슥슥슥슥. 자, 어, 입어주고요. 일, 이 해놓고 이거는 뭐 능력 그거네요. 자, 형은 블루?
자, 블루! 오케이.
나는 옐로우.
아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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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것은.
야, 이 돈은 뭐냐 이거? 원하는 거 고르기 이런 것도 있어, 형.
오, 대박. 그럼 사기인데?
그러면은 그냥 열매 꺼내면 되네요. 자, 일단은 돌아갑시다, 여러분들.
어, 별론 것 같.
저는 이거네요. 진짜 별로의 능력이 걸렸는데. 에헴. 자, 형. 첫 번째 맵은 올드 맵으로 가자고.
또, 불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.
어, 형, 저 밟을 때 조심해, 옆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옆으로 이거 나와야 돼. 자, 일단 열매 먹고. 아, 이 맵이 넓어서 신속을 주신 거구나.
아, 이거구만. 오케이, 알았어, 이제.
오. 자, 이거 <laughs> 그 TV 하면 그거 같다. 지지직거릴 때 그거.
오케이, 오케이. 가자. 아, 아, 어려울 것 같은데.
자, 일단은 여러분들,
이거 뭐, 나 이런 게 처음 써보는데.
나도 차, 이거 별로 안 써봤어. 이거 별로 안 좋은 거야. 그리고 자, 여러분들 삼 이라고 시작하도록 합시다.
와, 왜 이렇게 넓어? 예.
삼, 이, 일, Let's go.
대플맨 가라!
어? 뭐야 이거? 이거 목이 꺾였는데 걔?
가라!
하!
핫!
핫!
네, 네.
어, 이 형 어디 갔어?
어? 뭐 한 거야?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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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유성을 이미 떨궈놨지. 이야, 아, 아, 이게 중력 중력 열매.
와, 사기잖아!
중력 중력 열매 능력이지. 형, 유성 떨굴 때 어? 안 맞아야지.
이동했는데 이상하네?
어, 그 이동했던 데 내가 떨궈놨다고 미리.
아, 너무.
유성은 원래 늦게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 좋은 능력으로 어, 평가받지만 맞을 수가 있다고요 또. 자, 열매 뽑으러 갑시다. 뭐 일 승 뭐 갑, 형 <laughs> 밟는 거 조심. 자, 오른쪽으로 오른쪽. 아이 저기요. 오른쪽으로.
오케이.
그렇지.
오케이.
자, 우유를 먹을 우유가 없네요. 우유 꺼낼게요.
오케이, 나 이번엔 초록 파란.
나는 옐로우 그대로 갑니다.
네.
자, 일단 우유 먹고요, 여러분들. 자, 이게 돈다발이 있는데 그게 열매를 자기가 뽑고 싶은 걸, 아, 쓰고 싶은 걸 쓰는 거야.
어, 보세요. 예.
자, 일단 저는 옐로우.
아니 이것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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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가스 가스인가? 이 비, 비가스인데요? 어, 비가스 좀,
이 가스, 가스가스에 검 쓰면 안 돼?
어, 쓰면 안 되지, 당연히.
아, 아, 비가스다.
그래도 형, 비가스 잘하잖아.
오랜만이구만.
아, 큰일 났네요.
비가스 오래.
일단 잠깐만, 버프 좀 받고요. 쓱, 야간투시. 신속, 됐다. 신속까지 바꿔. 이번에는 용암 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
두 번째 맵. 자, 오 판 삼 선인데 제가 지금 일 승을 했어요, 여러분들.
라라라라라.
아, 이게 이 능력이 지금 통하지 않아요. 비가스라서 지금.
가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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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스.
자, 삼 이라고 시작하도록 할까요?
이게 다 가스.
삼, 이, 일, 고.
가스, 가스. 오랜만이다, 가스. 분명 뭔가 날리려고 하는구만. 저 하는 거 보니까 가스, 가스.
아니야. 메이고!
그럴 줄 알았다, 가스, 가스.
핫! 류세카산!
뭐야, 좋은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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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분카!
좋은데? 좋은 능력이구만.
덤벼라, 어리석은 빅민 형이여.
가스.
메이고! 다이분카!
가스, 가스, 가스. 가스, 가스, 가스.
류세카산!
팝 가스.
쓱!
가스.
다이분카!
어, 어.
어어어어. 잠깐 형, 디피 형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가스. 아하하하하. 왜, 왜?
Difficulty 일 하자. 이거 데미지 너무 안 나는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
자, difficulty 일하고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해, 그냥.
가스.
하! 류세카산!
아, 핫, 가스.
쓱!
어, 어.
자, 다이분카 날려주시고요. 가까이 와서 메이고 써주고, 가까이 왔을 때 딱 슥슥슥!
가스. 가스. 가스.
메이고!
와, 이 용암 난리 났어, 여기.
류세카산! 메이고! 오, 왜 맞았는데 저거?
<laughs>
메이고! 슉슉슉슉슉슉! 슥슥슥!
가스.
메이고!
가스. 어, 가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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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스.
슥슥슥슥슥! 다이분카!
위험했다. 가스.
류세카잔이구나 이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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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다이분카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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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오오오오 오오 덤벼 덤벼 덤벼. 와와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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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어, 용암 난리 났어, 이씨, 여기.
나 근접 기술 있어. 다이분카 해주고요. 슥슥.
오케이.
오오 류세카잔!
아, 네.
어딜 류세 류세카잔이 있는데 어딜 어딜 들어오십니까 빅민님? 에?
에, 이럴 수가.
벌써 졌네? 두 번?
<laughs> 여러분들 그때는 제가 잠깐 방심했던 거예요.
이제 역전 갑니다.
자, 지금 이 승을 했어요. 오 판 삼 선 중에 이 승을 했고요. 어, 역시 아카이누 짱이네요.
야, 이번엔 블루로 간다.
하필 거기다 용암 맵이었어. 자, 이번에 저는 옐로우 그대로 가겠습니다. 옐로우가 지금 좋은 것 같아.
블루 가자.
따라락. 어?
아니 이것은?
에이스네요.
음.
자, 일단 어? 나 뭐야 이거? 이거 둘 중 하나인데 뭔지 모르겠어. 형, 난 다시 뽑을게.
오케이.
나 둘 중 하나인데 뭔지 모르겠어. 자, 제가 지금 잘못 먹었어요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어, 어쨌든 책이 나왔네. 쓱. 자, 일단 이거 넣어놓고요. 형, 이것도 넣어, 넣어, 저거 넣어놔줘, 파란 색깔.
응?
뭐야, 나 왜 책이 두 개니? 어? 뭐야? 응?
저기요, 자꾸 꼭.
아, 이거 안 넣어놨었다.
네?
이거네요. 저 이거네요. 이겁니다. 저 뭐지? 어딨지, 이거? 어? 아, 이거네요. 오케이.
자.
아, 이거구만. 이거 근데 나 그때 이거 이 능력으로 빅민한테 졌었는데?
네.
잠깐만, 저 버프. 버프. 자, 해주시고요. 됐습니다. 자, 버프 됐고요. 자, 이번에는 해로석 맵. 해루석 아닙니까?
해로석이야? 그니까.
해로석 맵? 일단 해로석 맵으로 가.
아니 해로운 돌일 수도 있지.
어, <laughs> 가자.
어.
자, 해루석 맵이고요. 여기서 제가 알기로 능력이 안 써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빅민이 형 어떻게 하지?
덤벼.
빅민이 능력자인데 어떡하죠? 자, 일단은 소루는 필요 없을 것 같네요. 제가 봤을 때. 아마도 이렇게 쓰지 않을까, 예, 생각이 드네요. 이거는 여러분들 아시죠? 그 받는 거. 자, 일단은 뭐 급할 때만 쓰고 빅민 형. 자, 삼이라고 시작하도록 합시다.
오케이.
삼, 이, 일, 고!
아이다루마. 어서.
람가크!
뭐야 이거? 왜 이렇게 세?
여기는 해루석이다!
야, 안 써져?
직원!
어, 어떻게 써? 아, 이거 점프 써야 되는구나.
아! 점프, 점프해서 써야 한다! <laughs> 오!
하!
오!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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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
어! 뭐야 이거? 얘 뭐야? 얘 왜 저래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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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육식이다.
헛!
람가크요?
아깝다. <laughs>
어, 어! 아!
어, 적은 녀석. 해루석 괜찮은데 이맨?
어. 자, 여러분들 다시 가도록 합시다. 열매 뽑으러. 뾰로롱?
야, 야, 어, 뭐야?
어, 어, 응? 아, 다시 또 옆에 밟았네.
뾰로롱.
아, 야, 형, 뾰로롱.
니가 밟았어 이번에.
그만 뾰로롱 거려.
오케이.
자, 여러분들, 제가 육식이었는데 제가 저걸 잘, 잘, 잘 못 써요.
우유.
아, 음. 형, 뭐, 어?
우리 또, 또 하자. 능력 뽑기 전에 이번에도 해루석 가자.
아니야, 싫어.
아, 아 알았어.
이번엔 다시 그 처음 맵, 그, 거기 있던 맵, 그 뭐냐?
오케이.
그, 그, 어, 어쨌든, 거기 있던 첫 번째 맵, 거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나 블루. 나 블루.
저는 옐로우.
어?
메로메로메로네요.
음... 나쁘진 않지 뭐.
자, 일단 넣어놓습니다.
그래.
오, 요, 오, 형 주황색은 또 주황색만의 그게 있네.
해루성이 아니라 다행이다. 싹?
열매 그게 있어. 방금 봤는데.
싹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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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그리고 보면 어떡해요.
자, 됐습니다.
치사하시네.
아니, 매우 넣어놓는다고 봤어요.
치사하시네요. 에잉.
본인도 보셨잖아요, 아까.
음.
쓱.
덤벼.
자, 해로성매. 형, 형 친구 아직 저기 있는데?
어, 내 my brother 저기 있네.
아, 왜 나 쫓아와? 아이.
에이, 에이, 왜 따라와.
자리가.
가자.
<laughs> 자, 삼, 이, 일, Let's go. 저, 저 형은 메로메로. 오!
예.
피스토르 키스를 날려?
메로, 메로, 메로. 와, 뭐야, 이거 사기, 저거 사기잖아.
하! 어, 고이고이, 고이고이 능력! 핫!
아!
사! 끝! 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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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니, 저기요. 끝이라뇨.
이, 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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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해야지.
그래, 무승부의 기회를 한번 줘야죠, 여러분들.
끝 같은 소리 하고 있으세요. 예?
여러분들 이게 한 번은 무조건 줘야 합니다. <laughs> 저기요. 저기 그만 봐, 저기 그만 봐요. 저기요!
니가 밟았어, 니가. 나 가만히 있었거든?
아, 그래? 어, 어, 그래?
어디? 나 주황색! 주황색 해볼래.
주황색에 형 책들이 많아.
나 주황색 해볼래.
난 노란색 그대로 하겠습니다.
예?
아이고, 형 뭐 이상한 거 걸렸는데?
어? 안 나왔네? 아,
어? 아, 이거, 어, 잠깐만! 어, yes.
아, 나 망했네. 아, 미치겠네. 이게 이거 그때 그 쓰레기 능력이잖아, 이거.
<laughs> 어? 저, 저거, 형, 기분이 좀 좋아 보인다?
아, 진짜 쓰레기 능력이야, 이거.
아, 그래?
아, 미치겠네.
저희 저렇게 할 때 좀 그런 게 있어. 자, 자, 용암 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용암 안 돼! 안 돼! 안 돼!
그러면, 올,
니가, 니가 저, 그, 저 개판 만들어놨잖아.
아, 올드 맵으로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이 맵이 제일 심플하고 괜찮네요. 흠.
아이, 덤벼라. 네, 극적인 역전승을 보여주지.
자, 삼이라고 시작하도록 하지. 삼, 이, 일, Let's go. 룸!
어, 어, 어.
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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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운터 쇼크!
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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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.
어, 안 맞았어. 안 돼.
아! 안 돼! 아.
샥! 심장 빼기! 하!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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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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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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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아프다고, 아프다고, 아프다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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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Can you feel my heartbeat?
사기야.
Heartbeat. 어, 형한테 맞으니까 구속이랑 멀미 걸려. 오, 야, 질, 질 뻔해서 여러분들 심장 어택을 했어요, 그냥.
아.
형, 어떻게 된 거야? 어? 그때 그 기세는 어디 갔어? 에?
이거 운빨 게임이네.
<laughs> 자, 여러분들, 어, 비크민과 해보 비빅피스. 아, 저번에 제가 졌었는데 연, 연승은 끊겼지만 제가 다시 일 승을 다시 거머쥐었습니다.
피스.
십일 승 칠 패로 빅민 형이 여전히 지고 있는 상황. 그때는 잠깐 스킨 그거였네. 어.
아니야, 운빨 피스.
잠깐 딱 번쩍했다가 빅민 형이 지금 어, 다시 밑으로 내려가고 있네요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는 어, 빅민 형이 또 저한테 지게끔 어, 제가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봬요. 끝!